안녕하세요, 우까우까 가족여러분. 네, 저희가 요즘 잘 나가고 있는 그 시리즈, 이 타깃이 또 누구냐? 당황TV의 제 개그맨 후배 김영기를 속여볼 겁니다. 자, 이번 주제는 뭐냐? 우리 와이프가 친정에 갔을 때 네가 여자친구랑 우리 집에서 하룻밤만 자고 갔다고 얘기를 해줘라. 그거 확인만 시켜주면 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점점 더 난처한 상황이 나올 겁니다. 그때 우리 김영기 씨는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야, 뭐 이렇게 전화 빨리 받냐? 야, 혹시 바쁘냐 지금?
아니, 아니, 아, 근데 왜, 뭔데?
아, 다른 게 아니고 형이 너한테 급하게 좀 부탁을 하고 있는데 형이 지금 시간이 없어.
응, 어, 어, 어.
아, 내가 이제 며칠 전에 우리 집에 술 먹다가 이제, 아, 이거는 나중에 만나서 내가 직접 얘기를 해줄게. 일단, 아니, 그러니까 만나서 얘기해줄게.
아, 뭔데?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 내가 지금 몰래 나와갖고 전화를 하는 거라. 우리 와이프가 너한테 전화를 하면은 네가 우리 와이프 친정 간 날 네 여자친구랑 나랑 술 먹고 우리 셋이서 네가 네 여자친구랑 너랑 우리 집에 자고 갔다고, 자고 간 거 맞아?
응, 응, 응. 어, 어, 어. 아니, 아니, 씨발, 여자친구도 없는데 뭔 여자친구.
라고 물어봐.
아, 나,
아이씨, 일단 그냥 얘기만 들어봐. 지금 다 일일이 설명할 시간이 없어 지금.
알았어.
일단 와이프가 전화를 하면은 누나 나 형 집에서 내 여자친구랑 자고 간 거 맞아? 요거 확인만 시켜주면 된다. 그 다음에 내가 그 디테일한 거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만 한다.
왜냐면 나 지금 밖에 나와서 지금 전화를 못해. 지금 몰래 하는 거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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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겁나 웃기다.
이 새끼 헛소리 많이 하는데 난 내가 얘 솔직히 제일 궁금해. 왜냐면 이 새끼 헛소리를 많이 해가지고 어떤 또 잡소리를 할지 나 궁금해. 궁금하다. 어떻게 나올지 김연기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누나.
어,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아, 예, 예. 아주 잘 지냈습니다. 예, 예. 아주 잘 지냈습니다.
아니, 아니, 내가 조금 황당한 일이 있어가지고,
네. 아,
뭐,
맞아. 그거. 누나 그 친정 갔을 때 나 여자친구랑 놀러 갔어.
뭐,
집에. 형, 누나 집에.
내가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건지 어떻게 알았어? 정훈이가 미리 난 얘기한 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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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전화하기 전에?
그게 아니라 누나가 전화가 오길래, 아, 내가 그때 누나한테 얘기를 안 하고 시작을.
어. 그 네가 나한테 뭘 시작을 하고 뭘 얘기를 네가 하네, 갑자기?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누나네 집,
아니, 아, 근데 자고 갈 수도 있지. 왜?
아, 그래. 아니, 근데 내가 그거를 얘기를 자고 나오고 난 뒤에, 아, 이거를 그래도 신혼집인데, 아니, 이거 부부집인데 내가 얘기를 안 한 게 좀, 그래, 걸려가지고 이제 한 거지.
어. 신혼
오랜만에 전화 오니까. 어.
떨고 있는 건 아니지?
응?
떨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왜 쫄아? 아니, 왜 쫄아? 내가 내 여자친구랑 어째 안방에서 잔 것도 아닌데.
지금 안방에서 지금 잔 거 같아서 내가 얘기하는 건데 너 여자친구랑 사귄
아, 근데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 안방이야? 굉장히 크네?
어,
나는 아니 안방이 제일 큰 방 아니야? 내 기준에는?
그치, 그치.
근데 굉장히 컸어. 그러니까 거기 안방 아닌가?
그니까 그게 안방이라고.
응, 안방이냐?
아니 근데 너 여자친구 사귄 지 너 얼마나 됐어?
한 달?
한 달?
응.
근데 우리 집 안방에서 잤어?
아니 뭐 한 달 정도 되면 안방이 아니라 사랑방 뭐 옆방 모텔 뭐 어디든 다 잘 수 있는 거지. 그거 뭐 성인인데 뭐 그게 중요하나?
아니 근데 근데 내가 지금 전화한 거는 아 내가 왔는데 무슨 팬티가 있는 거야 안방에.
응, 응. 팬티?
어.
아, 내가 그거 맞네. 지금 씻는다고 씻고 내가 뭐야 정훈 형한테 속옷 좀 빌려줘 해가지고 내가 그걸 벗어 던지고 정훈 형 속옷을 입고 내가 그걸 놓고 갔어.
근데 삼각 팬티에 꽃무늬가 있는 걸 입는다고? 여자 팬티던데?
꽃무늬?
아니 85 사이즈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나 원래 좀 팬티를 작게 입긴 해.
아니 85 사이즈라고 여자 거.
왜냐면은 좀 커 보일 어?
여자?
85? 아니, 여자 거가 아니라 누나 그게 여자 거 같아 보이는데 요즘 디자인이야.
아니 내가 알잖아. 여자 남자 걸 알잖아.
아니 미안한데 누나가 여태껏 정훈이 형
남자는 거기 부분이
어. 아니 그러니까 누나가 요즘 정훈이 형 말고 다른 남자 속옷을 본 적이 없어.
아 근데 조금 그렇긴 한데 아니야. 여자 건 미하고 남자 건 나왔잖아.
요즘 트렌드를 잘 몰라. 아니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를 잘 모르는 거라고 누나가. 아니 진짜로.
아니
그거 뭐 그러니까 살짝 꽃무늬 들어가가지고 약간 봄 패션이야 봄 패션. 아니 미안한데 내가 뭐 정훈이 형도 알겠지만 나랑 뭐 형이랑 정훈이랑 좀 약간 작은 유명해. 뭐 이런 것까지 내가 얘기하는 거 존나 자존심 상하네. 아니 그거를 내가 왜 누나한테 확인시켜야 돼? 아무튼간에 그 뭐야 속옷이 내 거인 건 맞아?
근데
응.
왜 내가 집에 왔을 때 네 여자친구가 혼자 남아있었지? 집에 왔는데 여자가 있는 거야. 근데 네 여자친구랑.
아 그때 행사 있었어. 결혼식 행사.
그래도 여자친구는 근데 아 근데 네가 무슨 행사가 있어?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방향이 달라가지고 정훈이 형한테 좀 데려다 달라고. 나는 행사 있으면 안 되냐? 요즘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눈만 뜨면 행사야.
아니 근데 내가 더 황당한 게 아니, 왔는데 네 여자친구가 맞는 거지 확실히.
응, 응, 응.
그니까 근데 정훈이랑 둘이서 침대에 있더라고.
아이 맞다니까. 내가 지금 이게 잠깐만. 그게? 잠깐 진짜야? 아 진짜로?
근데 지금 네 여자친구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열받으려고 하는데? 잠깐만 형. 아 형이래 누나. 어 미친. 아니 정훈 형은
이렇게 보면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렇게 따지면 내가 지금 열받네. 나 지금 잠깐만 누나 좀 끊어봐봐. 나 여자친구한테 전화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 간 사람도 너 맞다는 거지?
어.
그러면 알았어. 내가 일단 정훈이랑 얘기해보고 다시.
아, 내가 정훈 형한테 이따 전화할게.
어,
이 새끼 존나 열받네 내 여자친구랑.
일단 알겠어.
알았어 끊어 끊어.
어.
아니 잠깐만. 그 자기 그 신체 그 <laughs> 그리고 거기다가 왜
또 얘기했지. <laughs> 그 사람들은 뭔지야.
아니 지금 이 새끼들 지금 뭐 지금 4명이 한꺼번에 죽었어 지금.
미치겠다 진짜. 그러니까.
아, 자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다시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치겠네.
어.
야 형기야.
응.
야야, 통화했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얘기 잘했어?
아니, 형을 일단 나쁜 새끼로 만들었어. 내 여자친구랑 자고 있었다고. 나 화가 잔뜩 나 있다 얘기했어.
그게 뭔 개소리 갑자기?
내 여자친구랑 누워 있다고 하길래 나도 화가 난 척했지.
내가 네 여자친구를 무슨 뭐 개소리야 임마.
누나가 그러던데? 여자친구랑 같이 누워 있었다고?
아 진짜? 그 얘기까지 다 했어?
아이씨, 뭔데? 아, 참.
아, 와이프가 그때 친정을 갔는데, 그러니까 내가 오랜만에 와이프가 친정 가니까 이제 좀 약간 자유롭잖아.
어. 어.
아, 그 내가 요새 만나는 여자친구가 있어.
아이씨, 그래도 그러면 안 돼. 아니, 뭘, 여자친구야. 짜증나려고 하네, 또. 야, 이건 내가 얘기한다.
아니,
아니, 존나 열받네.
그러니까 내 얘기를 들어봐봐. 그러니까 나도 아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걸 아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어.
어.
근데 됐는데 이게 본의 아니게 이제 여자 흔적이 있어가지고 걸리게 된 거야. 그래갖고 일단 지금 여자친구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어.
이 얘기를 듣고 자기가 조마조마하니까. 그래서 지금 내가 밖에서 전화를 받고 있는 거야.
응.
내 여자친구한테 네가 돈 줬으니까 고맙다고 인사한다 그래갖고 자기가 인사 한번 해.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목소리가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40살 맞죠?
네, 맞아요.
꽃무늬 팬티 입고 있는 그 여자 맞죠? 그 팬티를 내가 입고 있다고 얘기한 거야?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야, 개그맨들이 머리가 좋고 상황 대처 능력이 얼마나 좋은가 지금 우리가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야, 너 그거를 어떻게 순간 대처를 그걸 어떻게 이렇게 잘했냐?
와, 와, 진짜 좋다.
와, 이거 돌대가리인 줄 알았는데 은근히 머리가 좋네.
아니, 대처가 아니야. 이쪽으로는 경험이 많으니까 경험에 대한
<laughs>
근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어, 일단 이거 우리 클로징하고 나중에 통화할게.
아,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어어.
아씨, 겁나 웃겨.
아, 일단 이제 몰카를 성공은 했는데 반은 또 내가 당한 느낌이야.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또 상황 대처 능력, 어우, 나름 다른 개그맨들이랑 또 결이 다르게 또 대처 능력을 보여줬어요. 예. 어쨌든 뭐 여러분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 시리즈는 또 계속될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만나요. 안녕.